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에서 대유행을 하게 되면서 사회 여러 분야에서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함께 코로나십구 이후의 세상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온라인 개학을 하고 직장인들은 자택근무나 심한 경우 권고사직을 하는 경우도 있으며 소상공인과 여행사, 제조업 등 여러 산업 분야에서도 끼치는 영향이 상당합니다. 또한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사람들끼리의 접촉을 최대한 피하고 있으며 마스크를 쓰지 않고 외출하게 되면 어색해질 정도로 마스크를 쓰는 것이 일상화되었습니다. 과거 인류는 많은 질병들을 겪으면서 생활 습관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서양에서는 재채기를 할 때 God bless you라는 말을 합니다. 왜 겨우 재채기를 하는데 신의 은총까지 빌어줄까요? 그 이유는 십사 세기 유행한 페스트에 있습니다. 중세 유럽에서 대유행한 페스트는 당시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 정도가 사망한 만큼 아주 무서운 질병이었습니다. 당시 열악한 의료기술이나 공중보건으로 인하여 더욱 많은 사상자를 기록하였고 페스트의 초기 증세인 재채기를 할 때 서양인들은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이라고 기도해 주었던 것입니다. 과거 전염병이 일어났을 때 취했던 조치는 현재의 조치와 유사합니다. 십칠 세기가 되면서 페스트가 발생한 지역을 봉쇄하고 모든 사람들은 자기 집에서 꼼짝 못하고 사십 일 동안 머물러야 했으며 그 지역의 모든 곳은 구역별로 세분화되고 빈틈없이 관리, 외출이 금지되고 어길 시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발생 지역은 소독 작업이 이루어졌으며 의사가 긴 지팡이로 죽은 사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사십 일이 지난 뒤에야 살아남은 사람들이 삶을 이어나갔습니다. 이때 사십 일의 기간이 어원이 되어 현재 쓰이는 검역 혹은 격리조치라는 단어 쿼런틴이 쓰이게 되었습니다. 현재 유럽에서 가장 확진자가 많이 발생한 이탈리아에서는 이동 제한령이 발령되었으며 꼭 외출이 필요하다는 사유서가 있어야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프랑스에서 모든 학교가 무기한 휴교령이 내려졌고 에펠탑, 루브르 박물관 같은 관광 명소 또한 영업이 정지되었습니다. 스페인에서는 이동 제한령을 따르지 않는 시민들을 돌려보내기 위해 드론을 이용하는 등 여러 조치를 취하고 있으며 각국에서는 확산을 위한 여러 조치들을 취하고 있고 이를 어길 시 벌금 등 여러 법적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 페스트의 격리 조치와 지금 현재 코로나십구의 조치에서 상당한 유사점을 볼 수 있지 않나요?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우리의 생활은 많은 변화를 겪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코로나십구가 진정된 이후 우리의 생활 습관과 직장, 그리고 각 산업에서는 어떠한 변화가 나타날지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대체 서비스의 급성장. 코로나십구의 백신과 치료제의 개발에 많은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온라인 개강 및 모바일 화상회의 등 여러 서비스의 급증이 예상됩니다. 처음 온라인 강의와 화상회의가 진행됨에 따라 인프라 부족 그리고 처음 접하는 디지털 대체 서비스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난항을 겪을 것이나 점차 익숙해지고 필요에 의해 인프라 확충은 점차 개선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굳이 오프라인으로 만날 이유를 찾지 못할 것이며 원격 근무 등 재택근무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커머스 시장의 활성화. 정기 주문 및 온라인 쇼핑을 통해 물건을 구매하려고 나갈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또한 이번 코로나 십구로 인하여 평소 인터넷 주문을 하지 않고 오프라인으로만 거래를 했던 오십 대, 육십 대 소비자의 흡수로 인해 이커머스 시장의 성장에 더욱 가속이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조업에서의 변화. 세계에서 가장 큰 공장을 두고 있는 중국이 코로나 십구를 거치며 가동을 멈추게 되면 전 세계의 기업들은 그동안 중국에 얼마나 크게 의존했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중국이 자국 수요 때문에 약이나 마스크, 손 소독제 등 해외 수출을 막자 각 국가의 정부에서는 중국으로부터 내부적인 압박까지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각국의 정부에서는 중국에서의 생산시설을 축소시키고 자국 내에서의 생산을 좀 더 확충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내 컨텐츠 소모의 확대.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해 모임 및 여행 등 실외 활동을 기피하게 되면서 실내에서 소모하는 컨텐츠의 소모가 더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넷플릭스나 엔씨소프트 등 실내에서 소모하는 컨텐츠를 만드는 회사의 주가 상승이 돋보이는 반면 크루즈 여행, 항공사 등 여행에 관련된 업종과 호텔 및 관광업은 주가가 곤두박질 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 십구의 종식이 예측하기 힘든 만큼 관광산업의 회복 또한 예측하기 힘들어 보이며 계속해서 난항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가과학기술 정책의 방향성 변화. 확산세에 들어와 있는 코로나 십구도 언젠가는 종식을 맞겠지만 사람들 사이에서의 트라우마는 여전히 남을 것입니다. 그간의 경제성장 또는 산업 위주의 과학기술이 정책에서 보면 백신 개발과 비축 의료 자원에 대한 인프라 투자 등은 우선순위가 아니었지만 이번 코로나 십구를 거치게 되면서 경제, 무역, 외교, 교육, 경제 등 여러 방면에서 위기를 겪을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된 만큼 국가과학기술 정책에서도 많은 변화가 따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의료 서비스의 변화. 화상통신과 인프라의 급격한 성장을 통하여 의사와 환자 간의 비대면 의료 서비스가 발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의사는 많은 환자와의 접촉을 피해 감염의 위험을 덜 수 있고 환자 또한 번거롭게 병원을 굳이 찾아가지 않고도 진료를 받을 수 있으므로 비대면 의료 서비스는 앞으로 더욱 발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아마존의 경우 제약산업에까지 본격 진출하고 있는데 의사가 약을 처방해주면 아마존에서 처방전을 받고 약을 배달해주는 서비스를 개발 중이라고 하니 매번 같은 약을 복용해야 하는 환자가 병원이나 약국에 번거롭게 찾아갈 필요성이 없어질 것이라 예상됩니다. 자, 여기까지 코로나 십구가 우리 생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것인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여러 서비스와 여러 산업 분야들이 지금보다 기계화, 자동화, 그리고 비대면화 될 것이라는 전망이 대다수입니다. 그리고 아마존 쿠팡과 같은 여러 이커머스 기업들이 선전할 것이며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우리의 일상과 현재 잘 나가고 있는 기업들에도 충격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개인 그리고 기업, 더 나아가 우리나라는 변화하는 세상에 어떻게 발맞추어 나아가야 할지 고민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